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이른 아침에 큐티로 하루를 열겠습니다. 함께 하시고 모든 성도에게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13일 주일 사도행전 21장 15절로 26절입니다. 여러 날 후에 여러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세 가이사랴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와 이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곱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 있으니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본질에서 비본질에 유연함으로 대처하는 지혜, 이런 주제가 되었습니다. 자, 어제 아침까지 우리가 이제 그 바울이 일행을 데리고 가이사랴에까지 간 거 배웠잖아요. 그리고 거기 빌립 집사의 네 딸이 예언을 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면 고난을 당한다, 핍박을 당한다, 박해를 당한다, 죽을 수도 있다. 그래서 막 울면서 가지 말라고 막 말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올라갔잖아요. 자, 예루살렘에 갔어요. 이제 이 다음에 이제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보겠습니다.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요. 이들은 지금 오순절 절기를 지키러 가는 거예요. 가이사랴 몇 제자가 함께 올라갔고요. 특별히 나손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갔는데 이 나손은 가이사랴에 살지만 예루살렘에 자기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 일행이 이 집에 가서 좀 있어야 돼. 데리고 올라갔어요.
17절 예루살렘에 가니까 형제들이 기꺼이 영접했고요. 이튿날 바울이 야고보에게로 갔고 장로들도 있었어. 여기 야고보는 예수님 동생이고 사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에는 많은 형제들, 벌써 수만 명이 예수를 믿잖아요. 그래서 바울을 환영하고 바울에 대하여 이미 그 공동체에선 이야기가 많아. 바울이 가서 문안했죠. 예수님의 친동생을 만났으니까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도 많이 물어봤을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들이 어떻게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지 다 얘기했어요. 우리 그 행적을 아시잖아요. 그가 이제 바보에도 갔었고 이쪽으로 올라가 이고니온도 갔었고 루스드라도 갔었고 더베에도 갔었고 그리고 또 수많은 교회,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에베소, 겐그레아, 드로아, 수많은 교회. 오늘 그 이집트 영토 거의 절반 다 돌아다녔고 그리스 영토를 전부 위에서 아래까지 다 돌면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했고 제자들을 많이 얻었어요. 세례주고 그들이 다 성령 세례받고 방언하고 막 은혜가 막 충. 에베소서 3년간 가르쳤고 또 저쪽에 고린도에서는 1년 반 넘게 가르치고 그래서 총 3년 동안 바울은 10년 넘게 복음전도, 영혼구원, 함나라 확장 이런 데 애썼잖아. 낱낱이 말했어. 자기가 본 거, 배운 거, 일한 거 다 보고 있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뭐예요? 칭찬을 듣고 환영을 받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손이에요. 가이사랴에서 바울과 일행을 저 예루살렘으로 가서 자기 집에 다 숙식하게, 그 드로아로부터, 아니 저쪽 그 그리스 지역에서부터 데려온 사람들이 10사람이 넘어요. 근데 그 사람 다 자기 집에 재워주고 자기 방을 내주고 음식 대접하고, 그거 돈도 많이 들죠. 재정적으로 굉장히 부담 가죠. 예, 가난한 집에 손님 하나만 와도 부담이 가고, 어지간한 집도 손님이 한 10여 명이 와서 뭐 한 끼 밥 먹고 가는 건 모르겠지만은 이틀, 3일, 4일 뭐 한 달씩 있으면요, 아이고 기둥뿌리 빠지지요. <laughs> 그런데 나손은 기꺼이 섬겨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 안 믿는 사람이나 또 뭐 아는 사람도 섬겨야 되지만 특별히 주님과 교회를 섬길 땐 최선을 다하는 게 좋아요. 자기 힘 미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 섬기는 것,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 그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비결이기도 해요. 자, 한번 19절로, 한편 19절로 26절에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조언이 있어요.
자, 이제 문제가 됐어요. 뭐냐 하면 오순절에 이 디아스포라들, 흩어진 유대인들이 어디요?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어. 왜 모여들어요? 절기 행하려고 오순절. 자, 그러면 바울이 이방 나라에 다니면서 지금 복음을 전했는데 그 핵심 내용이 뭐예요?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 그렇죠. 그 율법의 정면 배치되는 것이잖아요. 예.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는다. 이게 그 율법을 주장하는 자들하고는 배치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와 이방 교회에게는 이미 그 총회가 정했잖아요. 예, 목매어 죽인 거, 우상의 제물, 또 음행, 그리고 피는 금하도록 다 정리해 줬습니다. 근데 문제는 유대인들이에요. 바울이 이런 걸 전하면서 완전히 뭐예요? 그 모세를 배반하고 그리고 율법을 지키지 말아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자로 유대교인들은 이번에 만나기만 해라, 그냥 안 된다 벼르고 있어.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틀림없이 저자들이 이 바울을 알기 때문에 이번에 해코자 할 텐데 이 그들에게 어떻게 해야 바울을 지켜줄까? 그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고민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냈어요. 22절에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유대교회에 의하면 어떤 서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라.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깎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이들이 뭐 금식을 한다든지 이런 기간이, 바울도 겐그레에서 서원함으로 머리를 깎았잖아요. 그렇게 하고 그들은 그 결례를 행하는 것이 곧 유대인이라는 것을 인정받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면 이 유대교회가 에다 신고를 해놔 봐요. 예, 철저하게 조직적이고 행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들에게 신고도 하고 또 이 사람들과 결례를 행하는 자들과 함께 바울이 이 기간에 같이 성전에 들어가서 있으면 너도 율법을 지키는 자로 사람들로부터 판명을 받을 것이 아니냐. 어떤 좀 위장술 같은 것은 하지만은 바울을 보호하려고 하는 이 예루살렘 교회의 하나의 방안이죠. 그래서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음행 피하라고 이미 편지했다. 이거 뭐 이미 아는 거고요. 그래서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 들어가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했다. 바로 나는 율법을 배반한 적이 없으며 모세를 배반한 적이 없다. 이 봐라, 이 서원하는 사람들, 결례하는 사람, 머리 깎은 사람들과 같이 나 여기에서 예배드리고 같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느냐, 지금 신고를 마치지 않았느냐, 그렇게 알고 있어요.
중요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품은 오해는 이거였어요. 할례 문제였죠. 할례. 그러나 모세를 배반하거나 혹은 율법을 배반한 적은 없어요. 다만 구약에서 가리키는 율법과 선지자와 그리고 모든 시가 예언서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분이 메시아고 그분이 구속의 주다. 그렇게 설명한 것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신 분이다, 이렇게 가르쳤는데 그들은 바울이 모세를 배반하고 율법을 배반하고 유대교를 배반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본질적인 일로 충돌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유연함을 발휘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하고 싸워봤자 이게 오해가 안 풀려요. 그리고 하루아침에 그들을 설득하기도 어려워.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정해준 4명, 서원한 사람 4명, 그 머리를 깎고 결례를 행하고 각자를 위하여 제사 드리고 바울도 그들과 같이 그 제사에 참여하고 그리고 그 기간을 마치고 신고까지 해서 그들의 오해를 불식시키고 그렇게 해서 피차간의 충돌을 면하려고 했던 바울과 예루살렘 교회의 이 뭐라고 할까요? 유연성이 할까? 이런 걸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증거하는 본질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 복음과. 그래서 오늘 우리 구약 39권 받아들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슨 유대교와 대척관계를 형성한다거나 율법은 다 쓸데없다 폐기시킨 것, 그거 아니에요. 그 율법이나 구약은 철저하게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고, 그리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을 말씀함으로 이 연계성과 연관성과 그리고 역사의 흐름을 이 바울이 가르쳤고 오늘 가르쳤잖아. 다만 유대인들이 오해를 했던 것이죠. 근데 바울이 그들과 싸우지 않고 유연하게 대처함으로 그들의 오해를 불식시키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려고 했던 것인데, 근데 문제가 또 생겨요. 내일 아침에 또 문제가 생깁니다. 그거 내일 아침에 보기로 하고요. 중요한 것은 이 바울 사도처럼 비본질의 유연함으로 이 어려운 상황을 지혜롭게 헤쳐나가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몫입니다. 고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해를 받거나 욕을 먹거나 박해를 당하거나 아주 어렵고 곤경스러운 입장에 처할 때는 대항하여 싸우거나 그러지 말고 유연하게 지혜롭게 상대방의 마음을 그냥 상처를 주거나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하지 말고 그래 지혜롭게 그 상황을 타개해 나가는 것은 우리가 살아갈 때 본받아야 할 좋은 교훈이고 특별히 신앙생활을 잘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신실하게 유연하게 대처하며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